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세 권의 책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안전기지의 중요성을 말해주는 책, 달을 먹은 아기 고양이, 그리고 아빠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책, 아빠는 나를 사랑해. 마지막으로 아빠의 사랑과 또 세계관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책, 우리는 이 행성에 살고 있어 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달을 먹은 아기 고양이 책을 보시면 책에 등장하는 아기 고양이가 있어요. 아기 고양이는 보름달을 처음으로 봤어요. 그래서 우유 접시인 줄 알고 계속 계속 먹기 위해서 노력해요. 나무 위에도 올라가고 떨어져도 보고 이렇게 하늘에 떠있는 우유 접시를 먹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결국 실패하게 돼요. 좌절한 아기 고양이는 터벅터벅 집으로 돌아갔는데 글쎄 아기 고양이 집 앞에 아기 고양이 접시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는 따뜻한 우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기 고양이는 정말 행복했답니다. 이 달을 먹은 아기 고양이 이 책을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제가 선생님이 읽어줬던 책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니? 물어보면 정말 단연 1등이에요. 이 책은 안전기지를 말해주는 책인데요. 아이들이 얼마나 안정감 있게 생활하느냐, 또 마음 편안하게 있을 곳이 있느냐 거든요. 아이들에게 이 안전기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집이 행복한 안전기지가 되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 공감. 두 번째, 유의미한 대화예요. 공감은 아실 거예요. 아이가 엄마 나 오늘 넘어져서 여기에서 피가 났어 얘기하면 피가 났구나. 괜찮니? 많이 아팠겠다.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공감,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헤아려 줄 수 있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유의미한 대화는 아이 혼자 말하거나 아니면 부모님 혼자 이야기하는 그런 일방적인 소통이 아니라 쌍방적인 소통이에요. 옳다 그르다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요. 진솔하고 따뜻한 대화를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그런 일이 있었니? 헉, 엄마는 그런데 이렇게 하면 더 좋겠구나. 너는 뭐 하고 싶니? 너의 생각은 어때? 이렇게 계속 아이와 질문하고 계속 소통하는 그 유의미한 대화예요. 공감과 유의미한 대화가 사실 쉬워 보이지만 바쁜 생활 속에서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소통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 책, 그만큼 이유가 다 있겠죠? 아이들의 안전기지는 정서 발달, 사회성 발달, 신체 발달 모든 영역의 발달에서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안전기지가 아이들한테만 중요할까요? 땡! 성인들에게도 너무 중요해요. 나만의 안전기지를 찾는 것이 정서 안정에 중요한 영향을 미쳐요. 안전기지가 없는 분들은 쉽게 포기하고 쉽게 절망하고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해요. 자신만의 안전기지를 찾아서, 물론 그 안전기지가 타인이어도 좋겠지만 내 스스로 내 안에 있는 안전기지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 다음, 아빠는 나를 사랑해. 이 책은 아빠와의 놀이, 아빠와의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 책인데요. 제가 아버지 교육을 따로 부모 교육에도 했었던 만큼 이 아빠와 아이와의 긍정적인 관계는 전인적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아빠가 하는 놀이, 그리고 아빠가 하는 그 언어는 엄마가 하는 놀이와 엄마가 하는 언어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아빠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책의 마지막에는 나는 너의 아빠, 너는 나의 아기, 아빠는 너의 조용한 집, 너는 아빠의 말썽꾸러기, 아빠와 아기의 행복한 하루. 아빠는 아기를 위해서라면 임금님이 타는 마차가 되기도 하고 싱싱 그네가 되기도 하지요. 아빠가 아이에게 들려주는 달콤하고 따뜻한 자장가 같은 이야기 라고 써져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부분, 한 장면 보여드릴게요. 아빠는 널 튼튼하게 하는 당근, 너는 아빠를 달콤하게 하는 사랑, 아빠는 내 소원을 모두 들어주지, 너는 아빠의 보물이니까. 듣기만 해도 너무 행복해지죠. 이 책은 엄마가 읽어주는 것도 좋지만 아빠가 직접 아이에게 읽어주면 효과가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아빠와의 시간을 많이 보냈었어요. 눈이 오면 아빠가 그 우유 담는 그 플라스틱 초록색 통에다가 이제 제가 앉아있고 아빠가 이렇게 썰매 끌어주기도 하고, 또 제가 궁금한 것이 있으면 아빠는 뭐든지 다 말해줬어요. 뭐 지구본을 가지고 와서 세계를 설명해주기도 하고, 정말 저랑 이야기하다가 밤이 샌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빠와의 이 긍정적인 관계 덕분에 제가 자신감 있게 어디에서든 제 의견을 말할 수 있고, 또 힘든 일이 있어도 좌절은 하겠지만 또 그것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제 아빠 보고 계신가요? 아빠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리는 책은 우리는 이 행성에 살고 있어. 이 책은 영아들이 읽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유아 친구들은 너무 재밌게 잘 읽을 거예요. 저희 반 아이들이 이 책 읽어주면 너무너무 좋아하겠다 생각하면서 제가 구입하자마자 아이들한테 바로 아이들에게 읽어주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남자친구들이 특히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이 책은 아이들에게 세계관을 알려주는 책이에요. 그리고 사고를 확장할 수 있는 좋은 책인데요. 이 책은 태어난 지 2달밖에 안 된 아이를 위해서 아빠가 직접 만든 책이에요. 나의 아들 할런드에게 네가 이 세상에 태어나고 첫 2달 동안 어떻게 하면 너에게 이 모든 것을 알려줄 수 있을까 고민하며 이 책을 썼단다. 내게 꼭 알려주고 싶은 이야기들을 이 책에 담았단다 하면서 시작합니다. 책이 대체적으로 너무 예뻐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죠? 이 책에는 우주, 그리고 지구 안에서 바다, 육지, 그리고 많은 인종의 사람들, 그리고 많은 동물들, 그리고 나의 몸, 신체 구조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책이에요. 마지막에 보시면 우리는 여기 지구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끝나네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삶의 위치와 방향을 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이야기해요. 그냥 열심히 살아야지, 나는 열정을 가져야지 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목표를 향해서 어떻게 달려가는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계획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는 이 태양계 지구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똑같은 시간이 주어지는데 이 주어진 시간을 나는 남들과 다르게 어떻게 쓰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위치와 방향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지금 열정을 갖고 이 몰두하고 있는 이 일이 과연 10년 뒤에도 지속 가능하냐? 더 나아가서 미래 세대에 필요한 것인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똑같 매일 새로 태어난 것처럼 실수하면 어때요? 또 새로 태어나서 또 배우면 되죠. 이렇게 배울 것이 너무 많은 이 지구에서 우리는 하나씩 배우면 되고, 또 교사와 부모들은 아이들이 문제를 하나씩 풀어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지원해주고 지지해주면 멋지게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